사용자가 웹사이트에 접속하려는 순간 화면에 오백 Internal Server Error라는 경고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서비스가 갑자기 중단되자 사용자들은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이 오류는 서버 측에서 발생한 심각한 문제를 의미하며 즉각적인 조치가 필요합니다. 개발팀은 긴급히 상황을 파악하기 위해 모입니다. 개발팀은 서버 로그를 열어 심층 분석을 시작합니다. 로그에는 stack trace와 함께 다양한 오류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히 null pointer exception이라는 오류가 반복적으로 나타나며 특정 코드 라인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서버가 예상치 못한 상황에 직면했음을 의미합니다. 더 깊이 파고 들어가자 개발팀은 데이터베이스 연결 시간 초과 오류를 발견합니다. 서버가 데이터베이스와 통신할 수 없어 요청을 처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잘못된 설정이나 네트워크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연결 풀이 고갈된 것일 수도 있습니다. 개발팀은 데이터베이스 설정 파일을 꼼꼼히 검토합니다. 환경 변수와 실제 설정이 일치하지 않거나 잘못된 인증 정보가 입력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연결 문자열에 오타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이러한 사소한 실수 하나가 전체 시스템을 마비시킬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연결 문제를 해결한 후에도 오류가 발생하자 개발팀은 외부 에이피아이에 주목합니다. 서비스의 일부 기능이 제삼자 에이피아이에 의존하고 있는데 해당 에이피아이의 응답이 지연되거나 실패할 경우 서버에 과부하가 걸릴 수 있습니다. API 호출 로그를 확인해 문제의 원인을 좁혀갑니다. 개발팀은 로컬 및 staging 환경에서 수정 사항을 테스트합니다. 데이터베이스 연결 설정을 조정하고 외부 API 호출에 대한 타임아웃 값을 늘려봅니다. 테스트 결과 오류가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음을 확인합니다. 이제 프로덕션 환경에 적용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수정 사항을 프로덕션 서버에 배포합니다. 배포 후 모니터링 도구를 통해 서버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합니다. 응답 시간과 오류율이 정상적으로 유지되는지 꼼꼼히 점검합니다. 모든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기 시작하며 사용자들은 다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개발팀은 이번 사고를 교훈으로 삼아 모니터링 시스템을 강화합니다. Sentry, New Relic과 같은 도구를 도입해 실시간 오류 감지 기능을 추가합니다. 또한 자동 복구 스크립트를 작성하여 비슷한 문제가 발생했을 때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준비합니다. 이제 시스템은 더욱 견고해졌습니다. 개발팀은 사후 분석 보고서를 작성하고 팀 내부에서 사고 원인과 해결 과정을 공유합니다. 예방이 치료보다 낫다는 모토로 정기적인 코드 리뷰와 자동화 테스트를 강화하기로 결정합니다. 이번 경험을 통해 팀은 더 나은 시스템 안정성을 위한 노하우를 쌓게 되었습니다.